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66페이지, 신약성경 166페이지, 요한복음 11장 28절부터 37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11장 28절부터 37절까지입니다. 지금 함께 읽을 말씀은 두 절인데요. 28절과 29절, 우리 두 절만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28절 29절입니다. 시작. 이 말을 하고 돌아가서 가만히 그 자매 마리아를 불러 말하되 선생님이 오셔서 너를 부르신다니. 마리아가 이 말을 듣고 급히 일어나 예수께 나아가매. 아멘. 우리가 11장 말씀을 함께 보면서 예수님께서 평소 사랑하셨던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 이 삼남매 가정에 참 안타까운 일이 발생을 했죠. 나사로가 중병에 걸렸는데 예수님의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바로 오시지 않고 결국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 만에 오시게 됩니다. 그때 마르다가 예수님 오신 것을 보고 맞이하러 가면서 좀 인간적인 섭섭한 마음을 표현했지만, 그러나 마르다는 참 위대한 신앙 고백을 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아주 위대한 신앙 고백, 베드로가 했던 그런 신앙 고백을 마르다도 했습니다. 그 이후에 펼쳐지는 예수님과 이제는 마리아의 이야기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맞이했던 마르다는 집에 다시 돌아가서 마리아에게 예수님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제 오늘 읽었던 28절인데요. 28절 한 번 더 읽습니다. 시작. 이 말을 하고 돌아가서 가만히 그 자매 마리아를 불러 말하되 선생님이 오셔서 너를 부르신다 하니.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마리아를 오라 불렀다라는 이야기는 나타나지 않죠. 그러나 선생님이 오셔서 너를 부르신다라고 마르다 언니가 마리아에게 이야기한 것은 분명 예수님이 마리아를 부른 겁니다. 근데 다름이 아니라 위로하기 위해서였겠죠. 위로하기 위해서 부르셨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방금 읽은 말씀에서 28절에서 가만히 불렀다고 말을 합니다. 다른 사람이 모르게 은밀하게 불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다 들으라고 한 말이 아니고 마리아에게만 살짝이 얘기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다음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아직 이 마르다 가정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마을 어귀에 가만히 머문 채로 마리아를 그곳까지 오라라고 부르신 겁니다.
이 말을 통해 그냥 우리가 추측을 해본 건데, 아직 예수님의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냥 조심하기 위해서 혹시라도 사람이 한꺼번에 몰려 들어가지고 이제 행할 일에 대해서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판단을 하셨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부르신 것인지, 아니면 마르다가, 언니가 예수님이 오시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 자리에 좀 머물러 계십시오라고 말한 것인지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마리아를 불렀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죠. 이제 29절부터 31절까지 우리 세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9절부터 31절입니다. 시작. 마리아가 이 말을 듣고 급히 일어나 예수께 나아가매 예수는 아직 마을로 들어오지 아니하시고 마르다가 맞이했던 곳에 그대로 계시더라. 마리아와 함께 집에 있어 위로하던 유대인들은 그가 급히 일어나 나가는 것을 보고 곡하러 무덤에 가는 줄로 생각하고 따라가더니. 마리아가 예수님이 부른다는 이야기를 듣고 급히 예수님께로 갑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보았던 조문왔던 유대인들이 급히 나가는 것을 보고 함께 따라 나섰다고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때 유대인들이 왜 나섰는가? 아마도 무덤에 곡하러 가는 줄로, 나사로 오빠 무덤에 곡하러 가는 줄로 생각을 하고 같이 가서 울어주기 위함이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사실 예수님 당시는 유족들과 함께 곡을 해주는 것이 조문객들이 하는 일이었습니다. 함께 울어주는 거죠. 함께 마음을 아파해주고 함께 슬퍼해주고 함께 울어해주는 것이 그 당시 조문객들의 일이었습니다. 실제로 좀 부유한 집안은 곡하는 사람을 일부러 돈을 주고 삽니다. 그리고 곡소리가 좀 더 크게 들려갈 수 있도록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게 집안의 명예를 높이는 일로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마리아가 급히 나가는 것을 보니까 아마 혼자 오빠 무덤에 가서 곡을 하러 가는다 생각을 하고 함께 따라 나서서 자기들도 곡하러 가려고 했겠죠. 근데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마리아는 급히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은 그걸 몰랐겠지만 결과적으로 함께 따라 나섰기 때문에 이제 다음번 말씀에서 우리가 함께 보겠지만 나사로가 무덤가에 있다가 함께 따라 나선 유대인들이 그 무덤가에 같이 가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나사로를 살리실 때, 나사로를 살리시는 바로 그 기적의 증인들이 바로 이 사람들이 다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결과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본문 32절과 33절 우리 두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뵈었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아멘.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나니까 이제 마음속에 담겨있던 그런 마음들이 같이 이제 터져서 엎드려 막 눈물을 흘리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여기 계셨더라면 오빠가 죽지 않았을 겁니다. 죽지 않았을 때 예수님 오시면 괜찮았을 텐데 왜 이제야 오십니까? 이 마음에 담긴 이 아쉬움과 섭섭함이 마르다 언니처럼 같이 또 폭발해서 그렇게 울고 있습니다. 함께 따라 나선 유대인들도 마리아가 우는 모습을 보니까 어떻습니까? 같이 슬픈 거죠. 함께 눈물바다가 되었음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모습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셨다라고 성경은 말을 하는데요. 이 비통이라는 말 속에 같이 이제 슬픔을 공감했다라는 그런 의미도 있지만 분노하셨다라는 의미도 함께 담겨 있습니다. 만약 분노하셨다면 누구를 향한 분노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오셔가지고 곧 나사로를 살리려고 왔는데 그것을 아직 깨닫지 못하는 마리아, 그리고 함께 따라 울고 있는 유대인들을 향한 분노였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학자들도 있고요. 근데 이 내용보다는 좀 더 분명한 이 내용은 눈앞에 펼쳐진 죽음이라는 것을 바라보면서, 야, 이 죽음이 이렇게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구나, 슬픔에 빠져있게 하구나, 다른 아무 일도 못하게 만들구나, 죽음이라는 현실을 향한 분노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여러 일들이 있지만 아마 이 죽음보다 강력한 것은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만사를 제쳐놓고 이 죽음 앞에 함께 아파하는 그런 일이죠. 오늘날도 우리가 장례식장 가면 보통 한 3일 정도, 3일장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럼 3일 동안 무엇을 하겠습니까? 함께 아파하는 겁니다. 다 제쳐놓고 죽음 앞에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바로 그런 모습들. 예수님은 이런 죽음이라는 이 현실을 바라보면서, 야, 사람의 마음을 이렇게 아프게 하고 슬프게 하는구나, 죽음을 향한 분노가 아니었을까라는 것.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죽음을 뛰어넘는 분 아니겠습니까? 사람은 죽음의 그 울타리 안에서 어찌할 수 없지만 예수님은 죽음을 뛰어넘어 죽음까지도 사망까지도 이기시고 부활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면 죽음 앞에 어찌할 수 없는 그 인간의 연약한 모습, 그 모습 속에 이 죽음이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분노가 예수님 가운데 터져 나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분노만 하셨지 않고요, 함께 또 공감해 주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합니다. 문자적으로 우리가 해석을 하면 자신을 괴롭게 하다, 또 괴로워하다라는 의미가 되어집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와 유대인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우시는 모습을 보시면서 마음이 굉장히 괴로웠습니다. 안타까웠습니다. 어찌할 수 없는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도 힘들으셨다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마리아에게 나사로에 대한 질문을 하고 서로 대답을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데요. 34절, 35절 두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그를 어디 두었느냐? 이르되 주여 와서 보옵소서 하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아멘. 예수님은 이제 이곳에 온 목적을 행하시기 위해서 죽은 나사로가 어디 있는지를 물어봅니다. 이제 무덤으로 마리아는 안내를 하면서 예수님 와서 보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이 말씀을 하시는 가운데 예수님이 35절에 눈물을 흘리셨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예수님이 이제 이 신약 성경에 보면 한 세 차례 정도 눈물을 흘리시는데 그 중에 한 번입니다. 눈물을 흘리셨다. 이 눈물의 의미가 무엇일까? 다양한 의미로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다양한 의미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일단 막상 정말 아끼고 사랑했던 친구처럼 가까이 지냈던 나사로가 죽었다라는 것. 바로 그 죽었다라는 사실을 무덤가에 와서 보니까 이제 눈물이 예수님도 터진 겁니다. 슬픔의 눈물이죠. 그런데 이 슬픔은 무엇으로부터 시작이 되었는가? 죽음이라는 겁니다. 죽음이라는 이 사실에 대해서 예수님은 앞서서 분노까지 하셨는데, 그렇게 본다면 이 죽음이 어디서 또 거슬러 올라가면 시작이 되는가? 죄가 아니겠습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다. 결국 죄로 인해서, 아담의 죄로 인해서, 하와의 죄로 인해서 결국 사람은 그때부터 죽음이라는 것을 경험하게 되어지는데, 죄로 인한 이 죽음, 많은 사람들이 사망, 결국 죄로 인해서 죽게 되고 사망하게 되고 이 사망의 노예가 되어서 다스림을 받고 있는 이 사람들을 보니까 마음이 아픈 겁니다. 결국 수많은 사람들이 이걸 깨닫지 못하면 어떻습니까? 그들이 지었던 죄와 그리고 죽음으로 인한 아픔과 괴로움은 계속해서 이어진다는 사실이죠.
더군다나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죽는 사람들은 영원한 멸망이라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예수님이 지금 오셔서 이 땅에서 행하셔야 할 그 위대한 일이 어떤 일인가를 우리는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은 여전히 이 죄와 사망의 굴레 안에서 힘들고 어렵고 괴롭고 아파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모습 속에서 예수님이 경험하셨던 그런 안타까움의 눈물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지금 눈물을 흘리시는 가운데 유대인들이 그 장면을 봅니다. 와, 저분도 눈물을 흘리시구나. 근데 또 유대인들은 두 부류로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한 부류의 사람들, 두 부류의 사람들이 각각 반응이 따로 나뉘어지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우리가 오늘 읽을 본문의 마지막 두 절입니다. 36절과 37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유대인들이 말하되 보라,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하며 그중 어떤 이는 말하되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하더라. 아멘. 한 부류의 사람들은 예수님이 눈물 흘리시는 것을 보면서 와, 저 예수라는 저분이 굉장히 나사로를 아끼고 사랑하셨는가 보다. 저렇게 사랑하셨으니 눈물 흘리는 것 좀 봐. 한 부류는 그렇게 예수님이 정말 나사로를 아끼고 사랑했다는 것을 이제 알겠다, 눈물로서 알겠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또 한 부류는 어떻습니까? 야, 저렇게 눈물을 흘리실 거면서 좀 더 빨리 오셔서 나사로가 아플 때 죽기 전에 이 나사로의 병을 고쳐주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좀 이런 안타까움의 마음을 전달한 사람. 근데 어떤 분들은 그런 안타까움과 함께 좀 약간 이 유대인들은 좀 꼬아서 이야기를 했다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습니다. 저렇게 눈물 흘릴 거면 와서 좀 그 병을 고쳐주면 좋았지. 왜 가만히 보고 있다가 죽고 난 뒤에 왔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유대인들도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눈물 흘리는 한 장면을 보면서도 사람의 모습은 이렇게 나뉘어집니다. 사람들이 해석하는 대로 판단하는 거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인류를 위해 십자가 구원이라는 놀라운 일을 행하셨지만, 여러분 이것을 보면서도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하신 그 일을 보면서도 본 사람들은 각각 생각이 나누어지는 겁니다. 야, 저분은 정말 우리의 죄를 구원해주기 위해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 돌아가신 위대하신 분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러나 인간의 연약한 모습으로 자기가 메시아라고 했지만 그렇게 연약한 인간의 모습으로 비참하게 죽는 저런 모습을 보라라고 생각했던 사람들도 있다는 것이죠.
눈물 흘리는 모습을 통해서도 사람의 생각들이 이렇게 달라질 때, 오늘 이 시대에 예수님을 우리가 아무리 증거해도 예수님에 대해서 각각의 생각들이 나오게 되는 이 시대의 현실들을 바라볼 때, 그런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믿고 예수님을 내 구주로 믿고 살아가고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 정말로 행복한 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정말 누구인가를 알고 예수님을 제대로 믿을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은 그야말로 복이죠. 그러나 이것을 사람들에게 아무리 전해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감당하기 힘든 고난, 곤경, 우리도 이 땅에서 경험을 합니다. 내 힘으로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는 것. 그런데 그럴 때 우리에게는 너무나 감사하게도 하나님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힘들면 어떻게 합니까? 평소에도 기도하지만 정말 힘들고 어려우면 사람들에게 하소연이 도움이 안 된다는 것을 압니다. 그럼 누구 앞에 나옵니까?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내 마음을 토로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그 모든 것들을 또 말로서 해결되지 않는 모든 분들을 내어놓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내 마음에 평안함을 주시는 것을 경험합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해결되어집니다. 당장 해결되어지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그리고 내 마음의 평안 가운데 인도하시는 가운데 때가 되면 하나님의 은혜로 해결되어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저 우리가 아파하고 괴로워하고 힘들어하는 그런 순간 가운데 지켜만 보고 계시는 분이 아니고요. 오늘도 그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지만 인간의 고통과 슬픔을 깊이 공감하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모든 상황을 누구보다 잘 아십니다. 지금 왜 이런 상황이 펼쳐졌는가? 마리아, 마르다 유대인들은 모르고 그냥 그저 오빠가 죽었다는 사실에 눈물로 그냥 어찌할 수 없지만 예수님은 그것이 왜 시작이 되었는지, 그 죽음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결국 죄로 인해서 이 죽음이 왔다는 사실에 모든 상황을 잘 아시고 아파하시고 때로는 분노도 하시면서 이 모든 상황 가운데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33년이라는 짧은 인생을 사셨지만 그러나 인생의 모든 길을 걸어가신 분이 또한 우리 예수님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울음소리가 절망과 통곡의 울음소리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우리가 잘 안다면 우리는 그 예수님 앞에 나와서 눈물 흘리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의 모습 속에 가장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아직까지 이 사실을 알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복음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요. 복음을 수없이 들었지만 받아들이지 못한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은 하나님의 성도라면 그런 사람들을 볼 때마다 같이 아파야 될 겁니다. 그들의 슬픔, 아픔, 그들이 깨닫지 못해서 알지 못해서 힘들어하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도 함께 아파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알지 못할 때 그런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그들도 예수님을 만나면 달라지고 변화되고 지금까지 겪었던 슬픔과 고통과 모든 괴로움이 결국은 복음을 통해서 완전히 바뀌어지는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것. 결국 우리가 경험했기에 그들도 경험하면 해결되어진다는 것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포기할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이 내가 알고 있는 누군가, 예수님을 아직 모르는 그 누군가를 포기하지 않았다면 우리도 포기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들도 언젠가 주님 앞에 돌아오게 될 때가 있음을 믿고 이 새벽에도 그런 분들이 생각이 나는 분들이 있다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들에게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분명히 오늘 이 말씀 속에서 그러하시듯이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는 예수님 앞에 없다는 것을 그들도 겪게 될 것입니다. 죽음의 문제까지 해결할 수 있는 예수님은 우리 인간의 모든 삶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내 삶의 모든 문제들을 다 내어놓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기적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이 아침에도 함께 기도하시면서 그렇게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고 붙잡으신다면 하나님이 내 인생 순간순간 모든 시간 속에서 함께 하시고 은혜를 주시고 동행하시는 은혜가 이 하루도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복된 은혜, 축복의 은혜, 하나님의 놀라운 이 우리를 향한 긍휼의 은혜가 이 새벽부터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